선배 1분만.
1분만.
젠슨 황이 엔비디아 직원들에게 제정신인가 하고 격노한 이유가 무엇일까요?
그러니까 아주 강하게 진짜 격노를 했어요. 어떤 격노는 형사적 책임까지 물리기도 하는데 젠슨 황의 격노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내용이 그거였대요. 그 엔비디아의 관리자, 그러니까 우리 치면 뭐 임원급쯤 되는 사람처럼 보여요. 직원들한테 야 AI 이렇게 많이 쓰지 마 이렇게 얘기한 거 보고 야 너 제정신이야? 미친 거 아니야? 거의 이렇게 화를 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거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AI는 이를테면 옛날로 치면 정말 그 마차만 있던 시절에 자동차가 나타난 것 같은 혁신인 것 같아요. 그러면 당연히 이제 자동차를 타고 빨리 가는 길을 생각해야 되는데 야 그렇게 자동차만 타고 다니면 너 막 네가 원래 걷는 법, 말 모는 법 이런 거를 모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좀 하고 자동차를 이렇게 많이 타면 안 돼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아니었나 추정을 해요. 그리고 요새 또 보면 우리 기업들 중에도 그렇게 너무 AI에 의존하면은 자기의 원래 실력을 쌓을 수 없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엔비디아는 그 젠슨황은 미친 거 아니야? 야 대세가 완전히 AI야. AI를 누가 더 많이 할 건지, 누가 더 잘할 건지, 누가 더 활용할 건지, 누가 더 그 걔네들을 잘 부려서 더 좋은 성과를 낼 건지 이걸 해야지. 야 그걸 쓰지 말라 그랬다고? 누가 그랬어? 이랬다는 것 같고 엔비디아뿐 아니라 웬만한 세계적 기업 다 AI가 대세다. AI 다 올라타라. AI 누가 더 잘하냐? AI 많이 쓴 사람한테 더 점수 많이 줄 거야. 더 연봉 많이 줄 거야. 그런 시대가 정말 확확 바뀌고 있어요. 저도 정말 막 숨가빠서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시대가 바뀌고 있는데 젠슨황 보기에 일부 관리자가 구태의연한 얘기를 한 것 때문에 아주 따끔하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여기서 우리가 시사를 받아야 될 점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격변하고 있습니다.